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7월 29일 목요일 카카오게임즈의 주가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5일째 한 일주일째 10만원에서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고, 7월 29일이면 이제 오딘 발할라 라이징이 출시된 지 한 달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래프톤이 49만원대인가요? 후반 40만 후반대에 8월 2일과 3일에서 일반 공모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는 크래프톤이 앞으로 더욱더 지속적으로 성장 가능할 것인가. 현재 배틀그라운드를 저는 해보지는 않았지만 잘 모르겠습니다. 크래프톤에 대해서는 현재 해외 매출이 대략 94%에 육박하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그렇게 배틀그라운드를 많이 하지는 않는 것 같고, 어쨌건 배틀그라운드의 현재 전체 매출의 94%가 해외 실적이고, 현재 분기 매출을 보게 되면 4,600억 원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리고 2018년부터 배틀그라운드가 시작한 크래프톤의 주가가 앞으로 너는 현재로서는 시총 24조인가 얼마라고 그러죠. 다소 높지 않은가. 그래서 저는 이번에 중복하기 때문에 해볼까 말까도 하고, 어쨌든 이제 이 게임사들 카카오게임즈 또는 크래프톤 또는 NC소프트, 넷마블 이렇게 경쟁 구도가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카카오게임즈 오딘 발할라 라이징이 현재 별점은 4.4에서 0.2 떨어진 4.2에 현재 해당을 하는데, 길드 던전도 업데이트 돼 있죠. 그러면서 국내 시장 일단은 장악해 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잠시 기업적인 내용을 좀 더 살펴보고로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오늘 영상을 하는 날 오딘 발할라라이징의 신규 요 별점이 한 4.2로 조금 떨어졌고요. 여전히 최고 매출은 1위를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상반기 잠잠했던 빅3의 기대작이 하반기에 쏟아지는데, 일단 이터널 리턴이 22일 날 이렇게 오프닝이 되면서, 그리고 8월 26일 NC소프트의 블레이드 앤 소울 요거 부분이 이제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글쎄요, 시장을 앞으로 8월 26일 이후를 봐야 되겠지만, 그렇게 사전 예약 이렇게 부흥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크래프톤의 주가 역시나 해외 매출 상황이어서 지속적으로 크게 현재까지는 상당한 성장을 보여왔는데 이제 4년째 접어들면서는 크래프톤 배틀그라운드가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블레이드 앤 소울 2, 블소2가 8월 26일 오프닝을 또 하고 있고, 현재는 가장 먼저 그 카카오게임즈의 오딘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28일 어제이죠. 어제의 업데이트 길드 던전의 콘텐츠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길드 레벨 4부터 길드 던전을 이용할 수 있는데 길드원들과 함께 보스를 처치하고 획득한 보상을 길드원끼리 나누는 길드 전용 콘텐츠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길드원들과 얻은 이 보상은 길드 경매를 통해서 획득하는 방식이어서 여기 아마 초대박이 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존에서의 모습이 아닌 새로운 형태의 길드 던전인 것 같아서 게임을 잘 하지 않고 좀 들어도 보고 이런 상황이어서 요 부분 앞으로 지켜봐야 할 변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카카오게임즈에서는 물론 올해의 오딘을 기대했었지만 이렇게 크게 성장하고 반향을 불러일으킬지를 몰랐죠. 솔직히 요 정도까지는 리니지2 형제를 훨씬 능가하는, 그리고 길드전전에 업데이트된, 앞으로 여러가지 공성 뭐 여러가지 계속 이제 컨텐츠가 추가될 것인데 이제 한 달 해서 길드던전을 진행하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초대박이 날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기업적인 상황은 현재 그렇게 보여집니다. 크래프톤, 배틀그라운드의 크래프톤, 블소투 엔씨소프트, 그 다음에 카카오게임즈, 넷마블, 또 뭐 있었죠. 넥슨 GT, 넥슨의 김정주 씨 운영하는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시장을 주도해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5거래일 정도 세 번째 날에 어느 정도의 상승을 보였고 이틀 동안 가격 조정, 오늘도 카카오게임즈는 400원 정도, 거래량은 전일 거래량보다 늘어난 모습이고요. 93,600원 형성이 되고 이제 눌림자리에 도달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물론 내일 시장을 봐야 되겠지만 주말 기대하는 부분으로 그렇게 되면 운이 좋으면은 95,000원에 안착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시장을 한번 보게 되면 카카오게임즈는 현재 10만 주의 공매도가 또 쏟아져 나왔습니다. 주춤하다 보니까 공격적으로 평균가는 93,800원에 해당이 됐고요. 최근 대차는 지속적으로 상환이 많아서 대차가 줄어드는 모습. 현재 대차 잔고는 550만 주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외국인이 14만 3천 주를 샀고 현재 외국인 보유는 700만 주 9.44%, 신용시장은 1.5가 되는데 조금씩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시장 오늘의 수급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 최근 들어서 5, 6거래일 기관 투자가들은 매도세로 일관했고 연기금은 매수로 잡혀져 있네요. 사모펀드는 여전히 지속적으로 매도 우위에 있고 외국인은 현재 담고 있습니다. 최근 71만 주, 8만 4천 주를 매도하고 10만 주, 12만 5천 주를 이렇게 담아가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장래에 12만 5천 주, 그럼 최종적으로 14만 3천 주라고 한다면 대차가 2만 주 정도 더 추가로 해서 이렇게 물량이 늘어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분봉을 통해서 그 흐름을 잠시 한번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95,000원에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는데 요것을 어제와를 잠시 하회를 했습니다. 현재 이 부분을 좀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자꾸 기침이 나와서 오늘은 어제를 시장 심리를 보게 되면 추세선이 흐름이 고점들이 이렇게 되는데요. 현재의 요 시간대 11시, 12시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반발 매수가 들어온 모습이다. 따라서 다음 주 내일이죠. 내일 시장에서 이것을 잘 지키면서 다시금 10만원대를 향해 갈지, 현재는 10만 2천원, 즉 10만원에서 주당 7만원 정도의 현재 가격 조정이 7,000원입니다. 자꾸 잘 안 보여서 93,000원이니까 주당 7,000원 정도, 8,000원 정도의 가격 조정을 보이는 상황. 얼마 되지 않죠? 10% 정도라면 바로 10만원에 안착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내일 또 기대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8월의 그러한 흐름을 가늠해 볼 수 있지 않나. 10만원에서 견고하게 있으면서 상황에 따라서 20만원대로 향해 갈지, 8월 2일날 관건도 어쨌든 시장에서는 고려돼야 할 상황이 여러 가지가 있는 듯 합니다. 좋은 선택 그리고 장기 성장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